오늘은 첫 트레일 러닝을 가려고 합니다. 집 근처에 둘레길 이렇게 뛰는 게 딱 5km가 있어가지고 첫 트레일 도전. 오늘의 OOTD를 보여드리면 저는 아울렛에서 득템한 살로몬 바지와 어제 기념으로 산 살로몬 양말. 이거는 남편이 코리아 50K 살로몬 그 대회 22km인가? 그거 나가가지고 받아온 기념품인데 제가 스틸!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산 조끼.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나시는 그냥 나이키 나시인데 또 아울렛에서 득템한 거. 화이팅! 브이로그가 완성될지는 모르겠어요. 열심히 찍어볼 텐데 산을 뛰면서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보다 늦어져가지고 8시 다 된 시간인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자랑할 게 하나 더 있는데 어제 사실 살로몬에 양말 사러 갔다가 포인트가 있었거든요. 신세계 포인트가 있어서 그걸로 양말 사러 갔다가 이거 봐요. 아주 귀여운 가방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사버렸다. 근데 7만 원에 아주 get했다. 지퍼도 방수 지퍼고 앞주머니도 있고 엄청 몸에 착 감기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자랑 한번 해봤습니다. 더 설마 시작이야? 대박이다. 오르막길 봐봐. 현위치. 맞아, 이렇게 해서 노란색 코스로 둘레길로 가던데?
등산로랑 둘레길이 있는데 가서 올라가다가 오른쪽으로 가면 돼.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갈림길마다 있겠지?
응. 에이, 준비 운동도 안 하고 바로.
이게 맞아? 이거다. 지금 이 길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게 등산로 아니야? 아, 둘레길? 아, 맞네.
벌써 종아리가 터질 것 같아. 아니, 쭉 뛰어오다가 오르막길이. 와, 허벅지 진짜 터질 것 같아. 700m 뛰었거든요? 아, 무슨 일이야 이게. 5.2km가 아니고 6.8km로 써있던데. 네이버 지도랑 다르던데. 다시 고! 그리고 오늘 신발은 얼마 전에 나이키 아울렛에서 트레일러닝 페가수스 트레일 세일하길래 사가지고 그거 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레일러닝은 지도를 머릿속에 입력해두고 뛰어야 되니까 그게 조금 힘드네. 그래서 혹시나 혼자 오면 길을 잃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검정 옷들은 좀 위험할 것 같고 화려하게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위로 위로.
예, 요즘 생각보다 괜찮다. 하지만 2km도 안 뛰었습니다. 고! 그냥 아침을 안 먹고 나와서 집 가면 뭐 먹을지만 생각 중. 아니, 순간 생각이 드는 게 30대 중반에 산을 뛰어다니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러고 다니고 있네. 바닥에 돌들이 많아가지고 피해 다니거나 엄청 집중을 하고 뛰거나 그래야 됩니다. 이거 봐. 벌써 3km 뛰었고 반 정도 뭔가 내 지도를 보니까 둘레길 코스의 그 시작점 반대를 지나고 있더라고요. 아, oh my god. 계단이 너무 가팔라. 아니 막 바위 사이를 뛰는데 말벌 아저씨가 된 기분. Go go! 근데 왜 트레일러닝하는 쿠션이 없는지 알겠다. 발바닥으로 지면의 굴곡을 느껴야 되네. 그래야 중심을 잡네.
음,
와우. 와우. 그래서 아는 동생이 산에서 530으로 뛰면서 혼자 훈련하던데 북한산으로 530으로 뛰어다니는데 이야,
이상하게 하는 게 많아.
이런 데를 어떻게 530으로 뛰냐고. 아, 여기가 낙조전망대인가 봐.
음,
우와. 우와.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기묘한 트레일러닝입니다, 여러분. 어디야? 배수지! 아니, 이게 모자를 쓰면 앞이 가려지니까. 이상한데? 또 너무 올렸는데? 또 너무 올렸는데? <laughs> 어떻게 적당히 올리지? 됐다. 오, 좋아.
그래?
머리가 안 내려와.
좋아, 좋아.
아니, 이거 헤어밴드 하니까 머리 사이로 바람이 막 통하면서 엄청 시원한데? 낭떨어지. 떨어지면 죽을 뻔. 거의 다 와가지고 지금 5km 넘었고 1km 정도만 더 가면 되는 것 같은 느낌적 느낌. 딱 로드러닝에 2배가 걸리는 느낌입니다. 진짜 다 온 느낌. 차 소리도 들리고. 예. 어제 비가 엄청 와가지고 미끄러워요, 좀 길이. 재밌네, 이거 트레일러닝 재밌네. 재미를 느끼면 안 되는데. 아.
가자, 끝까지. 출발한 곳까지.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 첫 트레일러닝 끝. 아니, 이 길이 더 어려운 것 같은데, 길보다. 끝. 6.8km. 이제 씻고 왔는데 직장 동료분께서 쿨링을 해야 관절 건강이 좋다면서 요거 헤임타 recovery sleeve 요거를 선물을 해주셨거든요. 저는 라지 사이즈고 무릎까지 올라와서 좋은 것 같아요. 냉동실에 올려놨는데 냉동실에 오래 올려놓으면 맨살에 했을 때 좀 너무 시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지 위에다가 하면은 이렇게 무릎까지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늘의 리커버리. 오늘 리커버리까지 이렇게 챙겨주고 밥을 먹겠다. 오랜만에 가지정식. 사실 요즘에는 아침에 갓대로 가지정식 먹고 점심에 닭가슴살로 가지정식 먹고 저녁에는 헤이시리 시리얼이랑 밤호박이랑 이렇게 세 끼 먹는 게 맛들려가지고 그렇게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공복에 갔다 왔으니까 리커버리 챙기고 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을 생각하면서 뛰었다. 닭가슴살 가지정식. 컵케이크 먹을 사람.
전혀.
꿈도 꾸지 마세요.
이거는 버터 사용하지 않은 요거트 크림 컵케이크랑 티라미수 컵케이크입니다. 안 먹으려고 했는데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네가 피해보지 않게 해달라.
짜잔.
네 이름도 바꿔주고.
쿨링 빼고 요가링으로 바꿨습니다.
고민해서 필요한 것만.
덥다.
내가 보고 싶어서.
저 약간 어떻게 계속 슬픔이 있지?
음.
짜잔.